반갑습니다. Choye's greenstory 채널의 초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얼기설기 바람이 숭숭 잘 통하게 만든 나무 화분에 호접란을 심어 보겠습니다. 호접란의 자생지 환경을 생각해 보면 나무 껍질이나 원목 슬라이스에 붙여 키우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겠지만, 호접란 자체가 좀 크고 그에 따라 나무 껍질도 덩달아 커져야 하니 놓아둘 곳이 부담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나무 화분에 bark를 넣어 심어보기로 했습니다. 호접란과 같은 난과 식물 대부분은 선인장이나 다육식물 같은 CAM식물에 속하죠. CAM식물의 가장 큰 특징은 낮에는 고온 건조하여 체내 수분 손실을 막기 위해 기공을 닫고, 기온이 다소 떨어지는 밤에 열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저장해 놓았다가 낮에 탄수화물을 만드는 광합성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선인장이 1년 내내 고온 건조한 사막에서 살아가는 다육식물이라면, 호접란은 우기에 성장하여 짧은 건기의 선인장처럼 버텨내는 반다육식물이라면 표현이 적절할까요? 한마디로 단기간에 건조에 어느 정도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얼기설기 엉성한 나무 화분에 심어도 충분히 기를 수 있고, 또 호접란이 성장하는 시기에는 물을 좀 자주 줘도 아무 문제가 없죠. 이렇게 공기가 숭숭 통하니까요. 자, 그럼 한번 심어 보기로 하죠.
호접란 나무화분에 심어도 충분히 기를 수 있고, 또 하실 말씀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항상 댓글 달아 주십시오. 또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십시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